그거.
발사믹 식초 이거 식초 셔누 형이 여기다 넣었다가 폭발했었는데. 발사믹 식초는 이게 냄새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
저도 그래서 어릴 때는 되게 못 먹었거든요.
요리가 안 보인대요. 그렇게 해놓으면.
근데 야, 아저씨! 아저씨, 아저씨, 아저씨! 물 넣으셨어요?
아니 식초.
식초?
아니, 아 내가 잘못 생각을 했네.
어우! <laughs> 조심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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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요리하다가 사람 잡겠어!
아니 내가 잘못 생각 아니 내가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이대로
지금 삶은 계란 생각하고 있던 거야? 잠깐만, 아니, 거기 물 있으면 물과 기름이 만나면 이거보다 더 큰 참사가 벌어집니다.
그렇죠.
예.
잠시만요. 내가 아니 하고 있어요.
기름은 휴지로 닦아내세요.
휴지를 잡고
휴지나 키친타올로 닦아내세요. 여기 어디 있을 거예요. 잠시 여기다 올려놓고.
그
아, 깜짝. 아저씨 보조!
아, 왜?
보조 뭐 하는 거야, 보조!
아 열심히 할게.
아, 예.
열심히 할게.
아, 깜짝이야. 아. <laughs> 여기 요리 여기 뭐야, 여기 부엌 난리 뻔했네. 아.